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 야고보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이 주일 예배에 함께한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를 드리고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할 때에 하나님이 그 감사의 고백을 받으시고 예배하는 여러분의 마음을 받으시고 하늘의 귀한 복으로 충만하게 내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하나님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로 고백하는 입술의 열매, 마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걱정하지 마라. 구십 퍼센트는 일어나지 않는다. 어떠세요? 이런 책이 있습니다. 책 제목이에요. 걱정하지 마라. 구십 퍼센트는 일어나지 않는다. 이 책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는 염려와 걱정 중 그 걱정의 구십 퍼센트, 염려와 걱정의 구십 퍼센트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것에 대하여 통계적으로 분석하는, 분석하여서 내놓은 그 책입니다. 더불어 이 책은 이렇게도 이야기를 해요. 그렇기에 우리가 아는 염려와 걱정의 구십 퍼센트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기에 염려와 걱정을 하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지 마십시오. 그걸로 더 밝고 긍정적인 것 생각을, 밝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번 이렇게 여쭤볼게요. 지난 한 주간 여러분이 하신 염려와 근심, 걱정, 그런 것들이 어떤 것이 있으십니까? 어떤 것에 대하여 염려와 근심, 걱정을 하셨습니까? 좀 더 이렇게 얘기를 해볼까요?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여러분에게는 기쁘고 감사하는 말을 많이 하셨습니까? 염려와 근심, 걱정의 말을 더 많이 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얼굴 표정으로 말씀하시는 <laughs> 것으로 제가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염려와 근심의 걱정의 그 말을 하고 염려와 근심의 걱정의 그 마음을 가지라 라고 말하고 있지 있기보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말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지요. 불평, 불만, 문제에 대한 어려움과 그것에 대한 걱정, 그런 말이 아니라 또 누군가를 타, 향해 탓하는 마음이 아니라 감사의 말을 하라 라고 말을 하지요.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의 말을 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시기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보시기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의 그 기도를 들으시기에 염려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불평하지 마라, 불만하지 마라, 원망하는 말 하지 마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찬송과 감사와 기쁜 이야기를 해라 라고 하는 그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하나님은 불평, 불평과 염려, 걱정과 근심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염려하시고 걱정하시고 불평하시고 불만을 가지시고 그런 하나님이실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기쁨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감사하는 이들의 하나님이시라, 소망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기뻐하라, 감사하라, 소망을 가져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생각해 보실까요? 우리가 염려나 근심 등의 삶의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번 주에 제가 조금 힘든 일이 있었어요. 제 마음을 무겁게 하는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 제 마음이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이런 일 때문에 그렇고, 하나님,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라고 우리가 만약 기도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하실까요? 그러게 어떡하냐. 그러게 어떡하냐. 어떻게 잘 한번 해봐. 나도 힘들어. 나한테 얘기하지 마. 라고 말을 하실까요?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용기 내, 힘내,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내가 너 사랑하잖아. 내가 너 돌보잖아. 나 너의 하나님이잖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불평하고 불망, 불만을 갖고 문제가 있으면 아이고 어떡하냐, 좀 잘 좀 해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힘내, 용기 내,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내가 너에게 능력 줄게, 내가 너를 도와줄게, 그러니 잘 해보자, 잘 할 수 있어, 잘 할 수 있을 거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니 불평하는 말, 불만, 불만하는 말, 문제 앞에 걱정하는 말, 근심하는 말을 하기보다 감사하자, 기뻐하자, 소망을 갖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이렇게 고백해 보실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주일 매년마다 돌아오잖아요. 네, 매년마다 돌아오기 때문에 아, 한번 해주고 지나가지 뭐 이렇게 생각하기보다 <laughs> 잘 한번 마음으로 진짜 고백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보실까요? 한 번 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시, 함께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감사를 기억하고 소망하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의 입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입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지요. 우리 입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와야 하느냐? 우리 입에서 어떤 말이 나와야 하는가? 우리 입에서 어떤 소리가 나와야 하는가? 오늘 본문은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오늘 본문의 팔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아, 오늘 말씀의 구 절입니다. 구 절 그리고 십 절, 이 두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야고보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성경의 성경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믿음을 가지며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삶의 구체적인 행동에 대하여 말씀을 합니다. 그렇게 야고보서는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야고보서를 자세히 살펴보다 보면 아, 야고보서의 야고보 사도의 그 말을 들으면서 아, 이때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우리의 삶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우리의 믿음의 길은 믿음의 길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짧은 야고보서의 말씀이지만 우리는 알게 되지요. 또 야고보서의 말을 야고보서의 말씀을 조금 더 오해한다면, 아니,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어떻게 생기고 십자가와 부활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것을 믿는 믿음이란 무엇이고 하는 그 설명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 조금 이거 정말 성경 말씀 맞아? 어떻게 그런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내용이 어디 있어? 이렇게 하다 보면 때로는 이 야고보서를 때로는 좀 약화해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와 야고보서, 그리고 특별히 야고보서 앞장에 있는 앞에 있는 히브리서의 말씀은 히브리서와 믿음, 믿음의 사람들, 또 시련과 고난 속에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믿음을 가지라고 독려하면서 쓴 책이라면 이 믿음의 책인 히브리서와 더불어 행함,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행함인 이 행함을 담고 있는 야고보서를 같이 보면 우리의 신앙이 균형을 이루어서 잘 갈 수 있겠지요. 그만큼 야고보서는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행해야 되는 그 행함에 대하여 강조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믿는 사람들의 그 행함 중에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그 말이 나오는 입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그 입에 대하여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입에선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찬송의 소리도 나옵니다. 그런데 사람들을 저주하는 저주의 소리도 나옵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사실 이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입에서는 때로는 우리가 설교의 초반에 나누었던 것처럼 염려와 근심과 걱정의 말을 합니다. 그 책처럼요. 걱정하지 마라. 네가 하는 말의 구십 퍼센트는 염려와 걱정의 구십 퍼센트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 말처럼 우리가 입에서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많은 말들은 염려와 근심과 걱정의 말들을 많이 하곤 합니다. 또 그런 염려와 근심과 걱정의 말 플러스 누군가를 향하여 비판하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말을 하지요. 그것을 야고보 사도는 사람을 향한 저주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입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세상에서 가장 씹기 좋은 게 뭔지 알아, 아세요? 여러분 어떤 거세요? 껌이요? 고기요? 사람을 하는 게 어, 가장 재밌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해하고 들어주십시오. 그렇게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을 향한 뒷담화, 사람을 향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는 그 사람을 향하여 하는 그런 비판, 비난, 정죄, 그런 것들이요. 야고보 사도는 바로 우리를 향하여 우리의 입에서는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동시에 우리 입에서는 사람을 향한 저주가 그렇게 나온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입에서 단물과 쓴물이 어떻게 그렇게 나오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야고보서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아, 이거 내 얘기야? 아, 나 그렇게 하는데? 아, 이런 얘기 나한테 하는 그런 지적하는 이야기 듣기 싫은데 그러면 외면할래. 왜 야고보 사도는 나한테 그런 얘기해? 왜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지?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가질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우리를 향하여 그렇게 말하는 야고보 사도의 그 말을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성경은요, 우리의 입이 하나님 앞에 어떤 입이 되어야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의 말씀, 에베소서 오 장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아멘. 여러분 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보실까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아무런 느낌이 안 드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참 아름답다 하는 좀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우리가 서로, 나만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 내가 찬송하고 내가 주님을 예배하고, 그것이 나만이 아니라 내 함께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주님을 찬양하고 서로 화답하는 것들이. 그리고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입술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이 가득 차는 그 시와 신령한 노래들이 감사하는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왜 그러냐면 우리의 입술이 왜 중요하냐면요. 왜 성경은 우리의 입술에 대하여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하면요. 입술은 우리의 마음의 창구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아니 어떤 분은 그렇게 자주 이야기를 하십니다. 입은 영의 창구다. 영은 보이지 않습니다. 영은 보이지 않아요. 마음은 보이지 않습니다. 누가 볼 수 있습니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아는 것은 그 입에서 나오는 그것을 통하여 그 마음의 상태, 그 내면의 상태, 영의 상태를 알 수 있다 하는 것이에요. 이 마음이 감사가 있고 이 마음이 기쁨이 있고 이 마음이 소망이 가득 차 있으면 그 입술에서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감사가 나오는 겁니다. 기쁨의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누군가를 향하여 칭찬하는 이야기가 나오지요. 그런데 이 마음이 불편하면, 이 영의 상태가 좋지 않으면 그 입에서는 불평과 불만과 또 많은 좋은 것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것 안에서 문제가 되는 것들을 굳이 이야기를 하게 되고 누군가를 향하여 잘못된 이야기를 하게 되고 하는 그 일들이 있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우리의 입을 관리하라, 그렇기에 우리의 마음을 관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의, 다윗 역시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다윗은 입을 관리하고 마음을 관리할 줄 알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시편 십구 편은 다윗의 고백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시편 십구 편 십사 절 말씀인데요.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고백될 수 있기를 정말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내가 하는 말, 내가 품는 생각, 그것이 주님께 올려지기를, 주님께 열납되기를 정말 원합니다. 소망합니다. 이렇게 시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의 입술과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어지는 그 삶과 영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소리를 들으신다고 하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의 소리를 들으신대요. 어떤 소리를 들으실까요? 어떤 소리를 들으실까요? 하나님 없는 것처럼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그 소리는 듣지 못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그 소리만 들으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소리를 다 들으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성경은요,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소리를 들으시는데 그 모든, 소, 모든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그 소리대로 너희의 말대로 너희의 마음대로 응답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신명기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 말씀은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하여 정탐꾼들을 보낸 그 상황에서 정탐꾼 중 일부는 이 땅은 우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입니다. 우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또 몇몇의 대부분의 사람들, 열 명의 사람들은, 열두 명 중 열 명의 사람들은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못합니다. 우리 힘 약합니다. 저들은 우리보다 강합니다. 저들 보기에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우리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절대 못합니다. 우리는 가면 죽임을 당할 겁니다. 진멸당할 겁니다. 저들은 너무나 힘이 셉니다. 이 상황 앞에서 하나님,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은 봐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나는 너희에게 행할 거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나는 행할 거다.
그 열두 명의 정탐꾼 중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 앞에 믿음의 말을 한 바로 두 사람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입에서, 우리의 마음에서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입에서 어떤 이야기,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어, 순간적으로 제가 이렇게도 생각이 드는군요. 제가 오늘 막 추수감사주일 이야기를 막 하면서 여러분, 우리의 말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뻐하는 말 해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러분이 이런 생각 갖고 계신 건 아니겠죠? 차라리 말을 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말을 하지 말아야겠다. 입을 닫아야겠다. 여러분, 입을 여십시오. <laughs> 그리고 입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과 소망의 말을 하십시오. 왜냐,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 말을 들으십니다. 들으시고 끝납니까? 하나님 듣고 끝나세요? 아니요. 듣고 하나님은 그대로 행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감사를 고백한 사람이, 감사를 고백한 사람에게 더 감사할 일이 생기고, 기쁨의 삶을 사는 이에게 더 기뻐할 일이 생기고. 오늘 말씀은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가 말해서요? 아니요. 성경에서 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소리를 들으시는데요. 하나, 우리가 염려와 근심과 또 불평과 불만과 누군가를 원망하는 탓하는 말을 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첫 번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내 모든 것들을 살피시고 보시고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 찬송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염려하시는 하나님, 근심하시는 하나님, 걱정하시는 하나님, 불만을 가지신 하나님, 불평하시는 하나님, 누구 탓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 기뻐하는 하나님, 기쁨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기쁨의 하나님, 감사하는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인 것을 믿는다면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이요? 오늘만이요? 추수감사절 이 날만이요? 아니요. 우리의 삶에서요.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고백할 수 있는 감사의 삶, 기쁨의 삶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추수감사주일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추수감사주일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입술이 어떤 말을 많이 하고 어떤 마음을 많이 갖는지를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결단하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의 입술이 감사하는 말, 찬송하는 말, 소망의 말을 많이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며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소망의 하나님이요 찬송의 하나님, 감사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으며 우리의 삶도 그렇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통하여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갈 때에 너희 말을 듣고 너희에게 그대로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응답받게 해 주옵소서. 찬송하며 더 찬송할 일이 있게 하여 주시고, 감사하며 더 감사할 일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입술에 선포한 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때로는 그 믿음의 장애물이 찾아오고 또 문제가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고 또 우리가 내 생각대로 우리의 믿음이 되지 않을 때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 그때마다 하나님을 조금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조금 더 붙잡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생각할 때 우리가 주님을 생각하는 것보다 주님이 우리를 더 많이 생각하고 계심을 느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